안녕하세요. 빠박입니다. 그동안 못 찾아뵈서 죄송하고요. 예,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잔뜩 쫄아가지고 이제 일도 하고 막 운동도 하고 막 그러려고 그랬는데 좀 거의 산에만 당기고 집에만 있었어요. 이게 암 환자들은 특히 조혈모세포 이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제가 지금 예방접종을 한 2년 정도 더 맞아야 되니까 면역력이 남들보다 떨어져 있으니까 걸리면은 완전 직방인 것 같아서 하여튼 잔뜩 쫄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동안 올려야 되는 것들도 하나도 못 올리고, 제가 지금은 이제 이식한 지 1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쉽게 얘기하면 점검을 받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3월 달에 다시 병원을 가는데, 겁나긴 겁나죠 지금. 이게 언제 괜찮아질지 모르니까, 특히 이렇게 면역력이 없는 사람들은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, 이제 병원에 계신 분들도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저희가 이제 어쩔지를 모르니까 이게 증상이 없다고 하니까, 또 저희 동네에도 지금 막 나왔기 때문에 하여튼 다들 몸 조심하시고요. 특히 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방 극복은 못하더라도 빨리 이 사태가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네요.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